예, 안녕하세요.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어, 수석팀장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셀리버리 분석 드릴 거예요. 이거 그, 음, 제가 이제 이슈되는 분석들은 잘 이렇게 좀 체크를 해놨다가 어, 이게 뭐, 아, 이거는 알려드려야겠다 할 때는 분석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오늘 셀리버리 분석 드릴 거고, 이 종목은 제가 예전에 그려놨듯이 이제 웬만한 종목은 다 그려져 있어. <laughs> 제가 이제 다 분석을 한 번씩 다 했단 얘기죠. 뭐 안 한 종목이 거의 없습니다. 컴퓨터를 재설치를 하지 않는 이상 이건 계속 여기 남아있을 거예요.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우상향 추세를 타고 지금은 조금 고점을 이렇게 낮추고 있는 상, 상황입니다. 근데 고점을 낮추고 있는 게 저는 요렇게 봤거든요. 예, 이게 무슨 의미인지 아시겠어요? 여기를 뚫어 올렸죠. 예, 뚫어 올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여러분들 주식 공부 많이 하신 분들은 조금 이해가 되실 텐데, 깃대형이라는 주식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조정받고 다시 올라가는 게 깃대형, 깃대형입니다. 이렇게 약간 깃발같이 생겼죠. 예, 그런데 뭐 이게 단기간에 나오면 N자형 파동이라 그러고요. 이런 식으로 조금 깃발 모양을 그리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이 깃발이 어디까지 내려올지가 문제가 되는 건데, 셀리버리는 뭐 어렵지는 않죠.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린 가격대는 여기 오만 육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탈을 한번 했기 때문에 이탈을 여기서 한번 해줬죠. 그래서 여기 옆에 이 부분이 나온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자, 이해되셨죠? 근데 어찌됐든 이게 이렇게 내려오는 도중에, 내려오는 도중에, 어, 다음 지지라인에서, 다음 지지라인이 사실 다음 지지라인에서 반등이 나온 거라고 생각해요. 원래 여기 이탈 나왔으면 제가 보기에는 여기까지, 아, 조금 더 써야겠네요. 한 여기까지도 내려왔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그럼 아예 그 추세 자체가 조금 더 시간이 걸린 이후에 올라갈 거라고 판단을 했는데, 다행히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문제는 여기 앞에 매물대가 있는 겁니다. 여기 육만 오천 원대. 근데 셀리버리는 되게 괜찮은 종목입니다. 음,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고요. 그래서 기술 수출이나 이런 얘기도 오가고 있고, 여기 보시면 자, 어, 수익 모델 확보 시급이라고 돼 있긴 한데, 음, 기술이 있는 그 회사이기 때문에 안 되면 지들 가지고 있는 기술 팔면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나쁘게 안 보고 있는 상황에서, 어, 여기 셀리버리에 대한 내용이, 어, 일월 이일 날, 그러니까 어제 나온 내용입니다. 제이피모건 컨퍼런스에 참석하겠다고 얘네는 아예 그 기사 냈습니다. 예. 약리물질 생체 내 전송 기술, 여 기술 이전 협상을 위해서 연속 미팅을 갖는다 돼 있습니다. 이 말은 어, 얘네가 가지고 있는 기술이 조금 이렇게 그래도 다른 회사들이, 어, 눈독 들이고 있는, 어, 기술일 확률이 높은 겁니다. 예, 파킨슨병 치료 신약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파킨슨, 췌장암 이런 주요 파이프라인에 어, 사실 이거 엘오 뭔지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기 기술 이전, 기술 이전이 엘오인 것 같은데, 어, full name이 뭔지 잘 모르겠네. 그 연속 전송, cell to cell transfer, 어, 이게 이제 가능한 이 기술, 요거를, 어, big pharma, 되게 big pharma들하고 같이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예, big pharma들하고 일 대일 미팅을 일단 확정을 했단 얘기는 내년도는 얘네 기술 수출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예요. 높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십일, 십오일까지는 얘가 추가적으로 재료 타고 갈 수 있습니다. 예. 십일, 십오일까지는. 근데 이후에는 만약에 기술이 좀 못했어. 아, 그러면 <laughs> 어, 주가가 조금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조금 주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셀리버리는 사실 여기 재무만 좀 개선되고 얘네가 예를 들면 그, 그 있잖아요. 대행 생산해주고 이런 거를 좀 잘 하면 참 좋은 기업이 될 텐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쉬워요. 보면 매출에 따른 로열티 수령할 때까지는 지속적인 매출 구-, 발생이 어렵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를 들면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 바로 안 팔리잖아요. 홍보도 해야 되고 브랜드도 알려야 되고 그런데 걸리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동안 얘네가 버텨야 되는 거야. 음, 매출 영업이익 없이 버텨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제 조금 bottleneck이라면 bottleneck이고 그게 아니면 뭐 technically 얘네를 뭐 이렇게 깔 게 별로 없습니다. 예, 없어요. 근데 지분 같은 경우도 보면은 이 정도 그 조대웅 대표, 여기 임원 채영씨 있고 조대웅 대표가 이십 퍼센트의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제약바이오 업종이 수익이 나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래서 얘네는 보통 지분 투자를 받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받고 지분을 주는 그런 형식으로 하는데 대표자가 이 정도로 지분을 가지고 있으면 나름대로 대표자가 확신도 있고, 어, 회사가 조금 위험하거나 한 부분은 적은 겁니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지분 한 번씩 보는 거예요. 지분이 너무 좀 적은 회사들은 좀 그래요. 그 예를 들면은 그 대표가 신경 많이 쓰겠어? 신경 별로 안 쓸 거 아니야. 예, 그리고 스톡옵션 행사도 한번 했고 두 번이나 했네. 어, 그 과거에 더 했을 것 같은데 여기는 뭐 최근 것만 나오니까. 예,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뭐 그 나쁘지 않다. 예, 셀리버리는 나쁘지 않다. 예, 그렇지만 들어갈 만한 자리는 아니고 앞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다지 들어갈 만한 자리는 아닙니다. 육만 오천 원을 어떻게 얘가 공략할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육만 오천 원을 뚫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바로 못 뚫고 내려올 수 있다니까. 뚫고 올라가도 칠만 원대에 또 형님이 기다리고 있어.
예, 그래서 이 부분만 어, 뭐 이렇게 조금 고려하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뚫고 올라가려면 얘가 호재를 한번 빵 터쳐줘야 되는데, 그게 만약에 기술 이전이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예, 그러면은 얘 전고점 뚫고 날아가는 거야. 어디로? 우주로. 저 멀리 하늘 끝까지 갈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셀리버리 오늘 분석 드렸고요. 어, 개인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이렇게 제가 분석을 어, 자주자주 드리겠습니다. 심층 분석도 제가 드릴 거예요. 셀리버리 사실 그 과거에 제가 분석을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뭐 크게 할 만만 하는 거지. 왜냐하면 너무 길어지면 또 여러분들이 안 봐요. 안 봐. 어, 그래. 잠깐만, 이거 뭐야? 잠깐만요. 여기 셀리버리가 또 인포스탁에서 음, 주요한 내용이 나온 것 같아서 이것만 볼게요. 자, 셀리버리 마이크로 디지털, 에, 이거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같은데, 예, 한번 볼게요. 읽어볼게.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참가 소식에 강세다. 그 제이피모건에 참석하는 회사들 중에서 아직 뜨지 않고 있는 바이오주도 있습니다. 예, 공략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죠? 힌트입니다. 힌트. 그래서 얘네가 보유하고 있는 이런 것들 파트너십 관계 모색해 나가겠다. 어, 마이크로 디지털도 어, 얘네 음, 바이오 업종인지 몰랐네. 예, 자회사가 그러고 있나? 어찌됐든. 예, 그래서 오늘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하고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저는 내일 또 예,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내일도 좋은 날 위너스 주식투자그룹 수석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